안녕하세요. 조현쌤입니다. 오늘은 고전시가를 잘하는 방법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고전시가를 많이 어려워하는 이유는 해석이 안 되기 때문인데요. 해석이 되려면 무엇을 외워야 되죠? 바로 어휘를 외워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영어 지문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영단어를 외워야 하는 것처럼 고전 작품을 읽으려면 어휘를 읽을 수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어휘를 잘 외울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자주 쓰이는 빈출 한자는 외워주는 겁니다. 여기에 써져 있는 서리 상자는 오상고절에서도 쓰이고 풍상에서도 쓰이죠. 오상고절은 우리가 상자와 절자만 해석이 된다라고 해도 서리 속에서의 어떤 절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상이 어떤 고난과 시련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풍상이 섞어친 나래에서도 풍상은 바람풍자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고, 상자가 서리라고 했을 때 바람과 서리가 섞어서 분 날, 즉 굉장히 시련이 있었던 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렇게 서리 상자 하나만 외워도 우리는 서리 상자가 들어가는 단어들이 시련과 고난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단어의 의도를 파악하는 건데, 우리 백구는 주로 뜻만을 파악했을 때는 흰 갈매기라고 해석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백구가 흰 갈매기라는 것이 아니라 이 흰 갈매기는요, 무욕의 태도, 즉 욕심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런 백구와 어울리는 화자도 그렇기 때문에 욕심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흰 갈매기라는 자연물과 어울리고 있다라고 보았을 때 자연 친화적인 태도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이 합쳐졌을 때 이 주제가, 작품의 주제가 풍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건데 바로 해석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시험에서 고전 작품이 나왔을 때 내가 이걸 읽을 수 있을까를 두려워합니다. 근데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일단은 한번 읽어보고 문제까지 풀어보는 겁니다. 고전 어휘는요, 어휘집을 사서 외우거나 혹은 그냥 단순히 본문에 있는 어휘들을 정리할 때보다 본인이 스스로 해석을 먼저 해보고 그리고 문제를 풀었을 때, 그때 오답 정리하는 과정에서 본문에 있는 어휘들을 정리했을 때 그게 가장 머릿속에 잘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석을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해석을 해본 후에 문제에 적용을 해봐라. 요렇게 세 가지를 오늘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